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주도 이모 웃음꽃 정아입니다. <laughs> 제가 여기 지금 어디게요? 지금은 제주의 봄날입니다. <laughs> 여기는 저 서귀포시 성산 쪽에 있는 봄날이라는 식당인데요. 제가 그 아쿠아플라넷 그 연간 회원권인 거 아시죠? 저희가 여기 매일 와요, 매일. <laughs> 네, 여기 가족들 여행도 많이 오고 이래서 이 봄날이랑 식당에서 이제 사람들하고 같이 많이 왔을 때나 아니면 가족들하고 같이 왔을 때는 여기서 이제 좀 한상 푸짐하게 먹거든요. 몬딱이라고. 완전 맛있거든요. 해산물에다가 막 그 돼지고기에다가 막 흑돼지가 진짜 맛있거든요. 근데 저 이제 혼자 왔기 때문에 오늘은 양념갈비, 참숯 양념갈비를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laughs> 여기 그거 보이시죠? 여기가 대기석이거든요. 제가 지금 이제 오픈 시간에 맞춰서 오늘 왔는데 평상시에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여기 대기석 의자에 여기 사람이 꽉 차고 막 그래요. 여러분, 저 먹어볼게요. 여기 진짜 맛있어요. <laughs> 여러분, 여러분, 양념 돼지갈비가 구워져 나갔습니다. 장난 아니에요. 봐봐. 이거 보여? 보여? 이거 보여? 오, 이 사장님께서 갈비를 여기서 진짜 구워가지고 주셨어요. 이 갈비 보여요? 찐 갈비? 이렇게 맛있게 구워진 거? 진짜 맛있거든요, 여기. 저는 여기 이제 사람들 같이 왔을 때는 되게 아까 말씀드렸지만 몬딱이라는 거 먹거든요. 해산물 진짜 싱싱하고 흑돼지에다가 이게 전골처럼 나오는데요. 진짜 맛있거든요. 근데 저는 오늘은 돼지 양념갈비를 먹어볼게요. 짜잔. <laughs> 제가 전화 너무 배고파가지고 전화 드려가지고 미리 좀 준비해달라고 했어요. 오픈 시간인데. <laughs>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이거. 여러분 너무 맛있어요. 제주 봄날 성산일출봉 섭지코지 동쪽으로 오시는 분들 여기 너무 맛있거든요. 여기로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여기 너무 맛있어요. 오세요. 사람들 많이 오시면 몬딱 드세요. 몬딱 진짜 맛있어요. 돼지갈비도 물론 맛있죠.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참숯 돼지 양념갈비가 맛있게 구워져 있어요. 오, 장난 아니죠. <laughs> 제가 너무 배고파가지고 지금 못 참겠어요. 그래서 빨리빨리 설명하고 빨리 먹을게요. 이거 전도 주셨고, 여기 봐봐요. 마늘하고 쌈장. 여기는요, 그리고 있잖아요. 여기 야채가 진짜 싱싱해요. 이 보이세요? 고추랑 이 상추 싱싱한 거. 그리고 여기 밥이랑 국이랑 그리고 여기 양파 싸 먹을 수 있게 브로콜리에다가 이거는 김치에다가 여러분 딱이죠, 딱. 저 너무 배고파가지고 못 기다렸어요. 빨리 먹어볼게요.
배고픈 제주도 이모는 계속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제가 좋아하는 갈비부터 먼저 뜯어볼까요? 아, 제가 이걸 참숯 양념 돼지갈비라고 말씀드렸죠? 아, 그 있잖아요. 그 스스로 구운 그 향 있죠? 그게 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laughs> 못 참겠어, 못 참겠어. 너무 맛있다. 그죠? 갈비는 이런 거죠. 맛있어, 맛있어. 갈비 붙어있는 거 있죠? 저는 원래 맛있는 걸 많이 먼저 먹거든요. <laughs> 맛있어요, 갈비. 맛있는 갈비를 먹어볼게요. 넣어서 된장을 넣고 이거 사장님께서 아까 강추하셨거든요. 이거 꼭 마늘, 이거 양파 넣어보라고. 상큼 상큼. 여기 야채가 되게 싱싱하거든요. 우거지국도 되게 맛있어요. 우거지국. 아이들하고 같이 오시면 우거지국에다 간단하게 밥 말아가지고 갈비에다 주시면 애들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짠짠. 양파를 얹고. 여기는 찐이에요, 찐. <laughs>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사장님 진짜 친절하셔. 저 막 사진 찍고 동영상 찍는데 찍는다고 빨리 먹으라고. <laughs> 친절하셔. 전도 되게 맛있어요. 그래서 제가 제주 드라이브 좋아하잖아요. 제가 성산에 칼국수 먹으러 온다 말했죠? 갈비도 먹으러 오고 여기 와가지고 정식으로 먹고 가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몇 군데가 있거든요. 해산물이 먹고 싶을 때는 만조전식 가거든요. 거기도 맛있거든요. 만조이천 쌀밥이라고. 가족들하고 왔을 때는 몽땅 먹는데 이렇게 혼자 왔을 때는 이게 여기가 고기가 되게 맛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주로 고기를 먹어요. 이렇게 싸가지고 고기를 된장에 듬뿍 싸가지고 너무 맛있다. 제가 여기 좋아하는 이유가 야채가 진짜 싱싱하거든요. 고추도 엄청 싱싱해. 샐러드. 밑반찬이 하나하나 되게 맛있거든요. 하지만 밑반찬 먹다 배부르면 또 갈비를 못 먹기 때문에 갈비에 충실하겠습니다. 이렇게 갈비를 이렇게 이렇게 싸서 밥을 넣고 살을 넣고 고기를 한 점 더. 왜냐면 나는 많이 먹으니까. <laughs> 오늘부터 운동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많이 먹어도 돼.
좋아요. 제가 제주도를 너무 좋아하니까 밥을 먹으면서 이렇게 돌담길을 바라볼 때가 마음이 되게 편해요. 짱 맛있는 갈비. 7월에 오면은 또 와서 가족들하고 많이 많이 시켜야지. 몬딱으로 꼭 먹어야지. 김치는 겉절이에요. 저 달라고 부탁드렸어요. 김치가 겉절이여가지고 너무 맛있어요. 또 싱싱한 상추. <laughs> 제가 김치를 진짜 좋아하는데 사실 겉절이 음식이 되게 그립거든요. <laughs> 너무 좋아해서. 제가 가는 데는 다 김치 맛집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 이런 음식도 좋아하긴 하는데 기본적으로 제가 되게 한식파여가지고 해장국도 김치가 맛있는 곳으로 가거든요. 쌈을 푸짐하게 한 집 하고 너무 맛있다. 사장님, 쌈장도 조금. 쌈장. 예.
맛있어, 맛있어. 야채가 너무 맛있어. 감사합니다. 제주도에 있는 맛집을 모두 투어하고 있어요. 제가 드라이브를 좋아하는 이유가 <laughs> 맛집 찾으러 다니는 거거든요. <laughs> 진작 했어야 됐어. 10년 됐어, 10년. 진작 했으면 <laughs> 전 이미 인플루언서가 됐을 거야, 인플루언서. 근데 100kg 됐을지도 몰라, 100kg. 100kg 되면 또 마라톤 하면 되지 뭐. 도쌈을 이렇게 사서 된장에. 돼지갈비가 양념이 진짜 맛있게 됐어요. 너무 맛있어 그래서. 안 들어갈 것 같죠? 들어갑니다. 맛있다. 갈비가 줄어들어 있어요, 여러분. 제가 두 개씩 먹었더니 슬퍼요.
마늘. 반찬 너무 맛있어. 맛없는 거 없거든요. 좀 선호하지 않는 건 있어요. <laughs> 양식을 제가 별로 선호하지 않는 편이라서 1인분밖에 안 먹어요. 남들은 제가 잘 먹어서 선호하지 않는 것도 몰라요. <laughs> 왜냐면 같이 먹을 때 더 많이 먹거든요. 어떡해, 몇 점 안 남았어. 아쉬워.
아, 저기 있잖아요. 이름으로
음.
아, 제가 진짜 원래 좀 원래 막 말 놓고 이런 거 아니 근데 그쪽하고는 뭔가 듣고 싶지 않아서 듣고 싶지 않아서 그러니까 우리 처음 봤어도 그냥 이름으로 에이 진짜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요. 저 말로는 내 시간 많이 걸려요. 돈이 많아요. 원래 맞아 내가 아니래도 이렇게라도 안 하면 우리 진짜 보고 말 사이가 돼버릴까봐. 이렇게라도 안 하면 집에 가서 해물 저기 멀리 차버릴까봐. 우리의 저던 우리도 이렇게 공간에 놓은 우리도 내가 그럴래. 난 깜깜깜 멋진 놈이니까 다음에도 만나줘 난 하면 하면 할수록 갖고 싶으니까 다음에도 더 버릴 내게. 근데 진짜 이름으로
음.
그 이름으로 부르는 게 좀 수 있어. 아니 근데 이거 불러버릇하면 자연스러울 수 있어요. 아, 네? 아, 진영이 형이요? 아, 진영 오빠라고요? 아, 형이랑 어떻게
소갈비. 양념이 너무 잘했어, 양념이.
저희 진영이 형이랑 친해요? 아, 그 뭐지? 그 형 좋죠. 네.
그리고 신선하게 오이도 입가심을. 장사가 잘 되어 있으면 달라요. 야채가 엄청 싱싱하거든요. 그래서 오이로 입가심을 하고. 아, 이걸 안 먹었구나. 어떡해 여러분, 진짜 안 먹었어요. 너무 아쉬워요. 여기 진짜 맛있어요. 아쿠아플라넷.
요즘 <laughs> 먹으러 다니느라 조금 바빠가지고 뭐 이틀에 한 번씩 오긴 하는데 제가 성산 올 때마다 꼭 오는 집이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제주 봄날 혼자 와도 좋고 가족들이 와도 좋고 <laughs> 아까 말씀드렸죠? 같이 왔을 때는 몬딱 드시면 좋대고요. 혼자 왔을 때는 제가 워낙 돼지갈비 좋아해가지고 돼지갈비 먹어요. <laughs> 여기 진짜 맛있으니까 오세요, 여러분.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제주 봄날로. 제주 봄날 최고인 거 아시죠? 짱짱짱 오세요. <laughs>